3, 2, 1. 안녕하세요. 단계동 다이어트 최성희입니다. 우리 함께 신나게 운동해 볼까요? 화이팅! 네, 제가 다이어트를 시작하게 된 계기는 하체가 약하고 살도 많이 쪄가지고 취미로 처음에 시작했는데 이제 음악과 함께 많이 뛰는 동작이 있고 림프를 자극을 해서 노폐물도 빠지고 하체도 튼튼해져서 저는 가요와 함께 신나게 운동을 할 수 있어서 자격증까지 따고 가게를 차리게 되었어요. 점핑대 위에서 아령, 밴딩 운동, 맨몸 근력 운동까지 멀티로 구성되어 있어요.
유산소와 근력 모두 할 수 있고요. 무엇보다도 육아 스트레스에 너무 좋아요.
완벽한 다이어트와 육아 스트레스를 해소할 수 있습니다. 점핑.
다이어트의 꽃 점핑. 갱년기 우울증 해소에도 완전 최고입니다.
회원들의 친목 도모와 그날그날 다치지 않게 운동을 잘 마무리할 수 있게 신경을 많이 쓰고 있습니다.